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 오늘은 탁송으로 차가 왔습니다. 풀 체인지된 아반떼죠. 좀 출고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좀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좀 담지 못했습니다. 좀 너무나도 <laughs> 정신이 없었고, 좀 탁송이 올라왔으니까 같이 한번 차를 한번 보러 올라가시죠. 네. 오래 기다리셨죠?
별로 괜찮아요. 오늘 뭐 제가 마음에 드는 차 뽑았고 옆에서 좀 제가 갈팡질팡 했는데도 불구하고 인생 선배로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막상 만나기 전까지는 솔직히 의심도 하고 사람 어떻게 믿나 했는데 진짜 영상 그대로 솔직함으로 <laughs> 생각하시는 거 보고 아, 이 사람은 진짜 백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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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음. <laughs> 헤드램프에서 좀 주는 어떠한 그 고급스러움은 훨씬 이게 더 낫네요. 네.
아까보다는.
낮에 이렇게 봤어야 되는데, 와, 신차는 장난 아니다. 그냥 신차 출고한 것 같은데요, 지금?
음, 아,
<laughs> 그죠? 비닐도 아예 하나도 안 뜯었잖아요, 지금.
와,
야, 뒤에 이거 커버도 키로수 보세요. 팔십오 킬로미터.
진짜 신차다.
이거 뭐 그냥 신차 출고해서 그냥 인도받은 느낌인데?
네, 그냥 그 출고지에서 나온.
네. 네, 썬팅은 해야죠. 더뉴아반떼ad 차량입니다. 십팔에 십구 년식이고요. 거의 뭐 프리미엄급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다양하게 포진이 되어 있죠.
네, 거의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신차 가격이 한 이천삼백 정도? 저희가 구매한 금액은 이천팔십만 원입니다. 취등록세 좀 약간 저렴해지고 그런 부분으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는 세이브를 보지 않았나.
맞아요.
그죠?
네.
근데 또 사람들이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 돈 주고 살 바에 차 신차 사지 그랬냐.
근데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그렇죠? 네. 어, 버튼을 누르면 열리는.
와우.
저희 지금 매트도 그대로 있죠.
와.
그래도 뭐 신차라고 해도 그래도 로드제이의 거는 피할 수 없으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썬팅을 따로 해 거죠?
아, 내가 신차를 뽑은 느낌. 예.
근데 세차 냄새가 좀 많이 심하긴 하네요.
심하긴 하네.
네.
스티커를 진짜로 하나도 안 뜯어. 우측방 경고등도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 옵션.
진짜 조용하다. 디젤은 워낙 시끄럽잖아요. 제가 티볼리를 탔었는데 그거 타다가 솔직히 이거 타니까 진짜
네, 로드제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량을 두 대를 한꺼번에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기 지금 아반떼 엠디를 구매하시는 고객님과 더뉴 아반떼 에이디를 구매하시는 고객님과 되게 친분이 두터워지셨어요. 지금 이 차량 하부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저희 권 팀장님께서 확인하셨고, 로드제이 사장님께서도 뭐 이상 없고 엔진 오일은 합성유로 좋은 걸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에비뉴 모델이고 추가 옵션은 썬루프, 그리고 스타트 버튼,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보험 이력은 한 사십만 원 정도 잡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이십만 원입니다. 네. 이게 옵션이 추가한 라이트 있죠? 음, 옵션을 추가하지 않은 라이트는 이렇게 나뉘지가 않죠. 이 헤드램프의 이 굴곡적인 부분과 이 라인 자체는 굉장히 좋네요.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운전자 중심으로 좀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조수석에 타서 보면 약간 일로 쏠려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긴 하거든요. 음, 그러네. 마감재라든지 소재 부분은 이 부분은 좀 약간 카본 스티커를 붙여놓은 듯한 느낌인데 매칭이 메탈이랑 아주 잘 된 듯한 느낌이고요. 좀 약간 핸들이 작아진 듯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신차다, 신차. 네, 앞에 차량 끝나면 아반, 더뉴 아반떼 에이디에 대한 차량 하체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더뉴 아반떼 에이디의 하체는 어떨까? 아, 역시 텅텅 비었죠? <laughs> 엠디나 에이디에는 커버가 없는데 커버가 있다. 그리고 머플러가 좀 달라졌다.
약간 틀리네, 이제. 이게 인젝터가 환기통이 두 개씩 달려있어.
그러네.
두 개씩.
두 개씩 달려있네.
일반 미션 같은 경우는 이게 막 기아 바뀔 때마다 이게 울컥울컥 얘네들은 그냥 슬그머니
음, 기어 변속이 씨브이티 같은 경우에 스무스하게 들어간다.
근데 들어간지도 모르지.
음, 아무튼 뭐 바뀌면 좋아졌대요. 뭐 어렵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어, 비닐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비닐아 잘가. 아유, 이것도 썬팅할 때 이걸 다 떼거든요. 근데 좀 약간 시간이 지나면 안 뜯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뜯어야 돼. 어, 마치 내가 신차 산 것 같아. 어, 좀 출고 시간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좀 고객님한테 좀 먼저 좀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스케줄상 또 두 대를 한꺼번에 또 출고를 하다 보니까 또 신경을 좀 못 드렸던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도 뭐 기가 막힌 차량을 또 출고를 했으니까.
네.
네. 거의 뭐 신차급이죠, 뭐 신차급. 예.
어, 완전 처음에는 뭐 이게 가격대가 맞는가 싶기도 했는데 옆에 잘 이제 인도해 주셔가지고 처음엔 걱정했으나 지금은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분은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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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오늘은 워낙 신차급들 차량을 좀 출고를 하다 보니까 뭐 좀 약간 신차를 파는 듯한 느낌? 굉장히 좀 독특했습니다.
아, 진짜.
예. 신차도 막 비닐도 벗겨보고 이런 또 이색적인 느낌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항상 안전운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상 더뉴아반떼 십팔 년에 십구 년식의 형식 각자 모델 후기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항상 구독하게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 올리면서 이상 정직한놈들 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